바로크 건축 양식만의 역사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바로크 건축의 대표적인 건축물 두 가지를 살펴보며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건축물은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베르사유 궁전의 외관은 바로크 건축의 핵심적인 특징 중 하나인 화려함과 동적 요소를 잘 보여준답니다. 궁전의 크기와 장식은 왕의 권력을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또한 그랜드 계단은 단순한 이동 공간을 넘어 사람들에게 위엄과 권위를 상징하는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공간을 이동하며 점차 커지는 규모와 화려한 장식이 바로크 건축만의 극적인 효과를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베르사유 궁전에 최초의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당시에는 엘리베이터라는 이름 대신에 나는 의자라는 명칭이 사용되었어요. 이 시설은 주로 왕과 왕비가 높은 곳으로 이동할 때 편리하게 사용되었죠. 현대 엘리베이터.